우와, 이건 재미있네. 난 뭘 여기서 찍어 먹을까? 킨더 초콜릿이야. 그래, 이거지. 오, 난 딸기야. 너무 좋아. 딸기 난 너무 좋아해. 에이, 친구야, 하이파이브. 좋아, 원하는 대로. 난 이 딸기를 먹고 싶어. 지금 이걸 초콜릿에 찍어서 이렇게. 두 번째도 마찬가지. 좋았어. 정말 맛있다. 그래, 이거야. 이제 먹어볼 시간이야. 정말 맛있어. 좋은 생각이 났어. 그릇, 국자, 그리고 제과용 자루를 가지고 검정색 초콜릿을 그릇에 조금 담고 분홍색 초콜릿은 국자에 담아야지. 이건 내 초콜릿이야. 어, 뭘 그래. 아주 조금 가져갈게. 자, 분홍색 초콜릿은 자루에 넣고 이제 이걸 조심스럽게 검정 초콜릿 위에 짜는 거야. 무늬가 만들어졌어. 이제 여기에 딸기를 담궈야지. 다 됐어. 이건 정말 멋지다. 먹어볼게. 이건 정말 끝내주게 맛있어. 두 초콜릿이 딸기를 더 맛있게 만들었어. 더 먹고 싶어. 딸기야, 이리 와. 정말 맛있다. 초콜릿을 바른 딸기 너무 마음에 들어. 웬즈데이 먹어보고 싶어? 자, 어서. 우와, 검정색 초콜릿으로 만들어졌네. 그래, 좋았어. 자, 포장지를 제거하고 안에 뭔가 재미있는 것이 들어있는 것 같아. 어서 열어봐야겠어. 이게 뭐지? 오, 바퀴벌레구나? 이거 재미있네. 나머지는 뭐지? 만세, 또 바퀴벌레야. 너무 좋아. 오호, 저리 치워, 어서. 조용. 내 귀여운 친구들을 놀라게 하지 마. 이렇게 귀여운 것은 누구야? 이렇게 착한 것이 누구지? 내 바퀴벌레야. 좋아. 이제 초콜릿을 먹어봐야지. 껍질에 가득 담아서. 이렇게. <laughs> 정말 맛있어. 오, 그래. 정말 맛있는 초콜릿이야. 또 있어서 다행이야. 초콜릿을 가득 담아서 어서 먹어야지. 초콜릿이 이렇게 맛있을 거라고 생각도 못했네. 정말 맛있어. 내가 하나 가져가도 눈치채지 못할 거야. 이렇게. 오, 바퀴벌레야, 저리 가. 후. 뭐야, 내 머리 위에 앉았어. 이걸 치워줘. 어서 부탁이야, 제발. 웬즈데이 도와줘. 이게 뭐지? 오, 검정색 아이스크림이네. 너무 마음에 들어. 양파? 정말이야? 냄새가 너무나. 이건 초콜릿도 도움이 안 될 거야. 웬즈데이 먼저 해. 좋아. 내 특별한 포크가 필요할 것 같아. 여기 있어. 조심해, 아이스크림아. 내가 지금 널 초콜릿에 담글 거야. 이렇게. 이제 분홍색이 됐네. 먹어볼 시간이다.
음, 나쁘지 않은데? 더 먹고 싶은 것 같아. 맛있어. 다만 조금 추워졌어. 하지마. 너무 맛있었어. 멈출 수가 없어. 웬즈데이가 추운 것 같네. 나에게 담요가 있어서 다행이야. 받아. 아니야, 안 돼. 분홍색 담요는 안 돼. 난 전혀 춥지 않아. 부탁이야. 하지 마. 나를 풀어줘. 너 뭐 하는 거야? 아니야, 안 돼. 이것만은 안 돼. 끔찍하네. 애닛, 이걸 나한테서 벗겨줘. 난 분홍색이 싫다고. 이건 너무 끔찍해. 누가 좀 도와줘. 이제 좀 괜찮아졌어. 하지만 아직도 양파가 그대로 있어. 기다려, 양파. 내가 지금 널 먹여줄게. 초콜릿에 담그고 완전히 덮어야 해. 더 좋아 보이지 않아? 좋아, 먹어야겠어. 오, 끔찍해. 초콜릿이 더 맛없게 만들어진 것 같아. 아직도 이렇게 많아? 애니, 너 할 수 있어. 조금만 더. 힘내. 모든 눈에서 눈물이 나고 있어. 후, 이게 마지막인 것 같아. 그래, 난 더 이상 양파를 먹지 않을 거야. 이게 무슨 냄새야? 이건 애니드의 양파 냄새군. 어떻게 그녀에게서 도망가지? 전, 어서 이리 와. 나를 도와줘. 그래, 이리 와, 어서. 나를 좀 풀어줘. 휴, 풀려났네. 고마워, 손. 네가 최고야. 아, 맞아, 애니. 여기 네 모자가 있어. 네 양파 냄새를 스스로 맡아. 이렇게. 고마워, 손. 이번엔 뭘까? 선인장? 그것도 검정색? 음, 재미있네. 우와, 곰돌이 젤리야. 만세. 젤리가 정말 귀엽다. 웬즈데이는 뭐가 있지? 이걸로 어떻게 해야지? 아야, 너 정말 용감하다. 그래, 좋아. 웬즈데이도 괜찮은 것 같네. 나에게 요리용 수건과 기름종이가 필요해. 그리고 이런 주사기도. 여기에 초콜릿을 담을 거야. 이제 초콜릿 하트를 그릴 거고, 아직 굳지 않았을 때 막대와 곰돌이 젤리를 놓는 거야. 아주 좋아. 나에게 이런 사탕이 만들어졌어. 웬즈데이, 이거 어때? 어, 좋아. 내가 더 많이 먹으면 돼. 앙. 음, 정말 맛있네. 애니드, 네가 능력 이상을 한 것 같아. 이건 끝내주게 맛있었어. 다 먹기 전까지는 멈출 수가 없어. 냠냠냠. 어, 내 사탕이 벌써 다 끝나버렸네. 웬즈데이, 넌 그게 뭐야? 침착해. 개인적으로 계산할 일이 남아있어. 삶과 작별할 준비해. 내 따가운 친구야. 하하, 다 됐네. 이제 내 원수를 맛을 봐볼까?
초콜릿을 입히면 맛이 어떤지 보자. 음, 맛있네. 아닌가? 오, 나에게 무슨 일이야? 오, 토할 것 같아. 이제 뭐가 있지? 도너츠? 나쁘지 않네. 검정색이야. 애니들은 뭐가 있을까? 문어야? 하지만 문어는 좀 아쉽네. 웬즈데이는 저렇게 맛있는 도너츠가 있는데. 지금 도너츠를 초콜릿에 집어넣어야지. 그리고 나에겐 이렇게 다양한 토핑가루가 있어. 모두 먹어봐야겠어. 보기엔 나쁘지 않네. 모든 것을 이렇게 올려야지. 애니, 먹어보고 싶어? 물론. 자, 받아. 아? 이런, 놓쳤네. 아쉽게도 도너츠는 내 거야. 음, 아주 맛있게 만들어졌어. 나도 먹어보고 싶다. 애니들, 먹어보지 못해서 아쉬워할 필요 없어. 이거 책상 중에 내 절반이야? 넘어오지 마. 내 책상이잖아? 내가 너한테 경고했다. 쳐다보지 말고 네 문어나 먹어봐. 에휴, 방법이 없는 것 같네. 아니야, 내가 실수로 이걸 던지면. 음, 그래 좋아, 웬즈데이. 내가 이걸 버리지 않을게. 좋아, 초콜릿이 이 맛을 바꿔줄지 몰라. 이건 정말 고무 같아. 한번 씹어볼까? 어, 너무 질겨. 씹을 수가 없어. 어? 뭐지? 좀 조심해. 미안해. 너에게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좋아, 정말 이걸 다 먹을 시간이야. 후, 정말 끔찍하다. 이건 씹을 수가 없어. 이것들이 내 안에서 기어다니는 것 같아. 조금 남았어. 좋아, 생각났어. 문어에 초콜릿을 바르고 여기에 맛있는 토핑가루를 뿌리는 거야. 도움이 될지도 모르잖아. 보기에는 좀 더 나아 보이네. 좋아, 애니드, 어서 해보자. 정말 씹기가 힘들어. 휴, 이건 정말 끔찍해. 다 먹어서 정말 다행이야. 다행히 입에 남은 맛은 어떻게 없애야 하는지 알고 있어. 내 이중 빨대야. 어, 그래. 이 두 가지 초콜릿의 조합이 아주 좋아. 이제 이해가 되네. 멈추고 싶지 않아. 애니, 네가 우리의 초콜릿 분수를 다 마셨어. 어떻게 하겠어? 너무 맛있는걸. 도망쳐 온 것 같네. 하지만 그래도 숨어야 해. 오, 이 상자가 아주 좋겠어. 여기서는 나를 찾지 못할 거야. 들어가는 입구도 나를 위해 특별히 만든 것 같네.
이리로 도망친 것을 내가 봤는데. 그래, 여기 발자국이 있네. 이 상자들 속으로 들어간 게 맞을 거야. 지금 넌 나한테 혼날 거야. 여긴 정말 통로가 좁네. 숨쉬기도 어려워. 좋아, 앞으로 계속 가야겠어. 여기 어디에 분명히 있는 것 같아. 뭐야? 어, 막혔잖아. 그렇지, 위로 통로가 있네. 어, 여기까지 왔네요. 안녕하세요. 그래, 여기 있었네. 거기서 어디로 도망가는 거야? 예, 난 아무것도 안 보여. 이 바보 같은 상자를 어떻게 벗기지? 내 모자 어디 갔어? 휴, 여기 있네. 거기서 내가 널 잡고 말 거야. 와, 정말 멋진 매장이야. 여긴 모두 분홍색이네. 어, 내가 뭔가를 떨어뜨린 것 같은데? 어, 정말 예쁜 인형이네. 이건 나와 정말 비슷해. 미안해, 꼬마 메리. 이 상자 안에 있으면 넌 안전해. 에? 잠깐만. 좋은 생각이 났어. 그 중에 한 명이 분명 여기로 도망왔는데. 살펴봐야겠어. 하하, 변장이 통했네. 바보 같은 청소부. 여기 숨어있는 거 아니야? 아니면 여기인가? 아니야, 정말 이상하게 생긴 인형이네. 얜 뭐지? 살아있는 것 같지 않아. 하지만 너무 독특한 모습이야. 손도 이상하게 움직이는데. 좋아. 하지만 눈을 깜빡인 거야? 깜빡이지 마, 깜빡이지 마. 지금 우리가 알아보자. 간지럽게 하면 어떤지 볼까? 오, 안 돼. 재채기가 나올 것 같아. 에취! 어? 넌 나에게 온통 콧물이 묻었어. 내 모자는 안 돼. 어, 죄송해요. 이제 마지막이었어. 뭐야? 어디로 간 거야? 도망 못 가. 나의 환상적인 케이크 거의 다 됐어. 꽃잎을 조금 더. 정말 예쁘다. 에이, 조심해. 내 케이크를 뭉개뜨릴 뻔했잖아. 와, 정말 예쁜 케이크다. 내가 가져갈게. 이건 파는 게 아닌데? 이러면 생각해 볼 거지? 와, 그래, 가져가. 이리 나와. 우와, 정말 예쁜 케이크다. 난 단 것이 너무 좋아. 정말 맛있는데? 음, 뭐야? 케이크 흔들리고 있어. 우와! 어, 안녕하세요. 당신은 케이크를 먹도록 두는 게 좋겠어요. 행운을 빌어요. 맛있게 드세요. 야, 거기서! 오, 잊을 뻔했네.
이제 어디에 숨어야 하지? 그래, 소파 뒤에? 아니야, 적당하지 않아. 내가 다 보이잖아. 오, 카페트? 카페트 밑에 내가 숨을 수 있을 거야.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어떻게 하지? 오, 이건 드론이잖아. 나한테 생각이 있어. 자, 이 로프를 묶고 내가 공중으로 날아오르는 거야.
음.
후후. 그녀가 어디 있는지 본 것 같은데 어디로 사라졌지? 어, 좋아. 여길 조금 청소해야겠어. 하하, 나를 보지 못했어. 안녕, 청소부. 그 밑에는 어때? 어이, 난 정리하는 걸 좋아하는데 이게 뭐였지? 이건 드론 리모컨이잖아. 내가 널 가만두지 않을 거야. 어, 내가 리모컨을 놓쳤어. 이제 우리가 놀아볼까? 여기저기 눌러보고 드론이 너를 어디로 데리고 다니는지 보자. 안 돼, 로프가 지금 끊어지겠어. 오, 안 돼. 나한테 떨어지고 있어. 으아. 야, 다행이다. 도망가야겠어. 아직 정신 못 차렸을 때. 오, 그렇게는 안 돼. 어, 여기 바닥이 너무 미끄럽다. 휴, 겨우 섰어. 화장지야? 그래, 나한테 필요한 거야. 이런, 다 무너진 것 같네. 하지만 괜찮아. 어, 벌써 오고 있네. 어디에 있지? 어, 쓰레기통 안에 있나? 확인해보자. 여긴 없네.
음.
그럼 변기 안에? 여기에도 아무것도 없고. 음, 멋진 피라미드네. 하지만 지금 무너질 거야. 제대로 때리자. 이런, 여기에도 아무도 없잖아. 그럼 어디에 있는 거야? 무슨 발소리지? 나야, 미라. 음, 미라? 으아! 하하하, 속았네. 이런 게 속임수지. 청소부가 아직도 날 찾고 있어. 오, 황금상이네. 나도 못지않게 할 수 있어. 맞아, 황금상이야. 난 천재야. 황금가루를 더 많이 발라야 해. 오, 잘 되고 있어. 색깔이 마음에 드는데?
더 충분히 발라야겠어. 나와, 어서 나와. 여기 있는 줄 안다고. 어, 너무 간지러워. 여기 뭐지? 음, 이상한 조각상이야. 자세가 바뀌고 있어. 내가 지켜보고 있다. 오, 오, 안 돼. 내가 비싼 전시물을 깨뜨렸잖아. 어떻게 하지? 뭐야? 조각상을 깨뜨렸어요? 됐어. 당신을 체포해야겠어. 수갑을 차야겠네. 그를 잡아갔다. 이제 경찰서로 가자. 움직이세요. 어? 음, 이상한 조각상이네. 어서 가. 이건 조각상이 아니야. 어서 가라고. 아하, 잘 됐다.